シャワシャワシャ
おお、すごいすごいすごいすごい。
ワ。
あ、チャット打ってますね。
本当だ。地形がちょっと変化する。うわ、すげえな。
うわー、すごい。
すごい。うわー。
うわうわ、囲まれてる。
槍とか降ってきて。
え？
すごいな。
めっちゃ戦ってんじゃん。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자, 오늘 조금 뜨거운 주제인 것 같아요. 이게 NC소프트가 대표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저작권 관련해 가지고 소송을 걸었는데 이 사항 자체가 굉장히 좀 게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NC소프트 아케이 저작권 소송 패소라는 내용인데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짧지만 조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NC소프트가 아키에이지 워를 둘러싸고 카카오게임즈, SL게임즈에 제기한 소송에서 패소했다. 네, 패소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63부는 23일 NC소프트가 카카오게임즈와 엑셀게임즈를 상대로 제기한 저작권 침해 중지 등 청구 1심 소송에서 원고 패소를 판결했다. 그래서 아키에이지워는 엑셀게임즈가 23년 3월에 출시한 MMORPG고 대규모 전투 콘텐츠 해상전이 특징이다. 출시 전 사전 예약자 200만을 달성했으며 구글 매출 2위를 달성해서 흥행했다. 리니지 2M과 유사성을 지적하면서 카카오게임즈와 엑셀게임즈 상대로 소송을 시작했다. 그래서 리니지 2M과의 유사성 이거를 이제 지적하면서 이제 이번에 소송을 냈죠. 그러면서 이제 엑셀게임즈 상대로 소송을 했지만 유사성을 넘어 자사 IP를 무단 도용하고 표절한 것으로 판단했다. 카카오게임즈는 NC소프트 측 저작권 침해 및 부정경쟁 행위 주장 등은 동종 장르 게임에 일반적으로 사용되어 온 게임 내 요소 배치 방법에 대한 것으로 법률 위반에 해당하지 않는다. 무슨 얘기냐 이 말이. 그러니까 이 얘기예요. 이 말은 그 얘기다. MMORPG라는 거 니 거 아니다. 절대 니 혼자 것이 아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왜냐면 이제는 우리나라 국내 게임사에서 저작권을 가지고 어디 들이밀 수 없다. 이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법원에서도 인정 안 해주는 거야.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번부터. 법원에서도 저작권은 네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대신에 부정경쟁 그거 관련해가지고 너가 이렇게 부정경쟁한다 라고 얘기는 할 수 있어도 그것도 안 되지만 물론 저작권은 애초에 네가 저작권 갖고 있는 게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게임에 대한 저작권을 주장하려고 하면 거의 지금 70년, 80년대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7, 80년, 60년까지 돌아가야 됩니다. 이거 게임 저작권을 주장하려고 하면. 그때 게임 저작권이 어떻게 됐어요? RPG라는 게 정말 오래됐거든요. 턴테이블 RPG라고 해서. 그러면 이 RPG는 어떻게 할 것이냐. MMORPG라는 게 발전해왔는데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애시당초 장르에 대한 소송은 장르에 대해서 소송을 걸어서 저작권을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장르를 가지고 소송을 걸었다는 게 이 자체가 어불성설이었던 거지 여태까지. 그러니까 이런 건 있지. 모형, 그러니까 모형이라고 하면 우리 닌텐도라고 특히 흔히 얘기하는 닌텐도가 소송이나 이런 거 많이 건다고 하잖아요. 포켓몬 모양이 있잖아. 내가 이제 피카츄 같은 포켓몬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딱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애니메이터나 이런 것들이 딱 정해져 있잖아. 이게 장르가 되지는 않잖아요. 비슷한 그림을 모방을 좀 할 수 있을지언정 그 모방도 어찌됐든 간에 창조가 있으니까 모방을 하는 거니까. 근데 이 원 저작권이라는 게 딱 명시가 돼. 그림이나 이런 건. 그림 같은 거는 원 저작권자가 어떻게든 내가 이걸 먼저 만들었다라고 얘기하면 이게 명시가 돼요. 명시. 내가 만들었으니까 이게 명시가 되는 건데 게임의 장르는 명시가 안 돼요. 애시당초. 명시 자체가 안 돼. 그러니까 뭐냐, 내가 RPG 장르 재밌는 거 만들었어. 그리고 내가 요소를 여기다가 이렇게 막 집어넣은 게 있어. 이게 안 된다는, 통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장르적으로 뭔가 새로운 걸 집어넣었다고 해서 이게 저작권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게 정상이기도 해. 법원에서 제일 먼저 얘기한 게 뭡니까? 저작권은 아니다. 법원에서 저작권 침해는 아니다라고 얘기했잖아. 제일 처음 얘기한 거. 그래도 우리가 들여다볼 건 뭐다? 부정경쟁 행위. 요거는 좀 들여다볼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이것도 진 거잖아. 물론 1심이긴 하지만 지금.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굉장히 큰 거예요. 이거는 NC가 굉장히 그러니까 악랄했다는 거지. 물론 다른 게임사가 악랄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 것인 양 여태까지 했다가 여기서 이제 소송이 제대로 나와버리면 NC도 이제 황 되는 거야. 이제 돌이킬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NC가 이 아키에이지워 소송으로 해서 표절 소송으로 해가지고 냈는데 저작권 소송 자체가 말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습니다. 분명히 그때 소송 걸었을 때도. 근데 이제 법원에서도 안 된다라고 이 1심에서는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1심 판결로는 절대 안 된다. 그러나 이제 1심이기 때문에 또 이 항소심하고 대법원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항소심 판결하고 이런 거 가면 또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 게임즈 관계자는 1심 판결과 관련된 재판부의 판결을 존중한다 입장을 밝혔다. 당연하지, 존중해야지. NC소프트 관계자는 판결문을 면밀하게 검토 후 상급 법원을 통해서 다시 판단을. 그러니까 NC가 급한 거야. 지금 이게 뭐냐면, 자, 여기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요, NC는 급해요. 지금 NC가 왜 급하냐. 첫 번째로는 지금 작년 24년이죠. 24년 매출이 너무, 그러니까 매출이 아니라 영업 손실이 너무 크게 나왔어. 작년에. 이게 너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제일 먼저 큰 거고요. 두 번째는 NC 입장에서 이게 인정이 돼야지만 내가 특정 장르를 쥐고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이기겠다라는 생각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지고 있고 싶다. 100% 이긴다는 건 아니지만 내가 이 정도는 내가 어느 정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점인 거지, 한마디로 얘기하면. 독점을 내가 해서 어떻게든 혼자 가지고 가서 이걸 내 혼자 어떻게든 벌어 먹고 싶은 건데 안 되는 거야. 근데 그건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거였어 원래. 애시당초 되지 않아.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세 번째인데요. 지금 1심이잖아요. 1심이기 때문에 2심, 3심, 그러니까 항소심하고 대법원 판결까지 가봐야 아는 거야. 1심에서 나왔던 게 항소심하고 대법원 판결까지 다 나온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여기 희망을 거는 겁니다, 지금. 만약에 여기서 항소심이나 아니면 대법원까지 가는 거 이제 항소심에서 판결이 나면 끝이냐 거의 끝인데 대법원까지 가는 판례는 잘 없어요. 왜냐하면 기존의 판례를 뒤집는 판정이라든지 이런 게 없으면 대법원은 안 가거든요. 항소심에서 패배하면 거의 끝이긴 해요. 그러나 항소심에서 판정을 받으면 어느 정도의 결과가 나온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제 NC소프트 입장에서는 여기서 지더라도 항소심에서 승리하겠다는 얘기야. 한마디로 얘기하면 항소심에서 해서 어떻게든 이거 가져가 보겠다는 얘기인데 절대 못 이깁니다. NC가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어요. 차라리 이거 안 했으면 NC한테도 입장이 덜했을 거야. 차라리 NC가 차라리 그냥 이거 저작권 관련 소송 안 걸었으면 NC 입장에서도 오히려 더 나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NC가 저작권 소송까지 걸어놓으면서 NC가 오히려 더 입장이 안 좋아 지금. 솔직히 NC는 지금 가진 게 리니지밖에 없단 말이에요. 선생님도 아시잖아. 자, 지금 2017년도에 리니지 M 나왔고요. 2019년도에 리니지 2M, 그 다음에 리니지 2M이 나오고 나서 뭐 나왔습니까? 트릭스터 M, 플소 2M, 리니지 W, 스론 앤 리버티, 그 다음에 버저 아미토이, 배틀크러쉬, 호연, 저니 오브 모나크까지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리니지 W가 세 번째로 어떻게 보면 흥행한 게임이거든요. 이 리니지 삼형제 시리즈는 어떻게든 지키고 싶은 거야, NC 입장에서는. 근데 그걸 못 지키는 거예요, NC가 지금. 이걸 이렇게 되면. NC랑 비슷한 게임 만들어내면 그만이거든. 눈치를 안 본다는 얘기야. 이게 항소심이 안 되면 리니지 M 비슷한 게임 만들어내면 돼. NC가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뭔지 압니까? 리니지 2M을 저작권 걸었지만 NC가 가장 이게 중요 포인트인데요. 이거는 전 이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NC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뭐냐면 리니지 M이에요. 리니지 2M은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핑계야, 핑계. 이거 핑계라니까. 리니지 2M으로 핑계되면서 유사성만 주장이 되면 리니지 M은 우리가 독보적으로 가져가는 거니까 가져갈 수 있는 건데, 이거 만약에 유사성 인정이 안 된다, 저작권이 인정이 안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 가장 NC가 두려워하는 건 리니지 M과 비슷한 게임이 나오는 거야. NC가 독보적으로 지금 흥행하고 있는 리니지 M을 뛰어넘는 리니지 시리즈가 나온다? 그것도 다른 게임사가? 끝이야, 끝. 거기서 NC가 지금 우리가 맨날 NC는 리니지만 잘 만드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NC 입장에서는. NC가 이걸 독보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건데 NC 입장에서는 이걸 독보적으로 못 가져가는 순간 끝인 거예요. 리니지 2M은 그냥 그 자체에서 핑계예요, 핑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매출이 잘 나오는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리니지 M을 지키기 위한 소송이었던 거예요, 여태까지. 근데 이제 리니지 M을 만약에 이렇게 해서 리니지 2M이 패소를 한다, 리니지 M도 이제 끝이에요. 그러면 NC보다 더 재밌는 리니지 M 만들어버리면 되잖아. 그럼 비슷하게 유사성을 인정을, 뭐 유사성이 비슷하다 하더라도 장르 유사성이 뭐 있더라도 어찌됐든 간에 새로운 게임이니까 이제부터는 새로운 게임 만드는데 지장이 없거든. 그렇게 되면 이제 NC는 좆되는 거지. 그냥 NC가 가장 무서워하는 건 리니지 M을 뛰어넘는 리니지가 나오는 게 가장 두려운 거예요, NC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잘 예측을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NC가 가장 두려워하는 포인트는 이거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리니지 라이크를 독점하고 싶은 게 아니라 리니지 M을 독점하고 싶은 거예요, NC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리니지 2M이나 이런 거는 NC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신경 안 써요. 의외로 NC 입장에서 그렇게까지 신경 쓰는 게임이 아니야. 물론 잘 나오면 좋겠지만 아니어도 그만이거든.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리니지 M을 뛰어넘는 리니지가 나온다는 게 문제인 거죠. NC 입장에서는. 리니지 M을 뛰어넘는 리니지 시리즈가 나온다? 그것도 우리 게임사가 아닌 다른 게임사에서 나온다? 내 생각에 허파 뒤집어져. NC가 허파 이렇게 뒤집어질 거예요 아마 그때 되면. 진짜 화가 우라병이 진짜 농담에 엄청나게 찰 거야. 근데 이제 NC 입장에서는 그걸 할 수가 없으니까 미치는 거지. NC 입장에서 지금 이제 이거 이제 결과가 나온다 라고 했었을 때 진짜 NC 입장에서 앞으로 이게 이제 패소가 진짜 확정이 되면 NC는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어요. 지금 웹젠한테도 걸어놨잖아요. 웹젠한테도 지금 소송 걸어놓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리니지 가지고. 근데 그거까지 다 패소한다? 무조건 저는 근데 승소할 확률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패소한 거고, 앞으로 NC가 거는 그 저작권 관련해 가지고는 승소할 확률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NC가 만들어낸 장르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승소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NC는 몰락이 거의 확정됐다라고 생각해도 나쁘지 않지 않나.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NC소프트 아키에이지워 저작권 소송 패소라는 내용인데요. NC소프트가 저작권을 소송 걸었지만 결국 안 된다라는 걸 좀 더 한 번 더 증명했다고 보면 좋을 그런 소식이라고 생각되면서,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